동성로. 동성로가 정확하게 어디 어느 길이 동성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약간 동성로에서 간단히 점심을 먹고 저 산책을 또 해봅니다. 아, 이쪽으로 가는 길이 동성로인 모양이구나 이게. 네. 중앙로. 네, 이게 동성로. 여기서 동성로를 지나서 중앙로역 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중앙로 쪽으로. 에. 점심 먹고 나서 잠깐 지금 걸어보는 겁니다. 예. 사람을 찍을 수가 없어서 이제 자꾸 지금 하늘을 찍고 있는데요. 예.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네요. 뭐 서울보다는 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뭐 그래도 춥습니다. 플레임 버거킹인데 Flame Grilling since 1954. 날씨가 추워서 사람들 많이 안 나왔을 텐데도 이 정도니까. 예. 슈블랑, 슈블랑, 슈블랑. 예. 그 뭐냐, 마르포사 Bakery and Coffee. 아, 뭐 근사한 빵집이네.
서류만 받고 끝나는 건가요?
글래스 바바, 글라스 바바. <clears throat> 여기가 약령시 앞이구나, 약령시 앞. <clears throat> 제가 사는 곳이 아닌 도시에 이 길을 이렇게 걸어본다는 건 참 재미있는 경험이죠. 즐겁고. 행복재면소, 기독서점, 근대로의 여행. 아, 여기가 이제 근대로의 여행이구나. 골목 투어. 네. 어쨌든 이제 여기가 뭐 대구의 구시가지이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대구의 구시가지는 부산하고 달라가지고 여전히 제1로 번화한 데인 것 같습니다. 여기를 능가하는 그 커다란 신시가지가 있다고는 제가 못 들었으니까. 예, 이거 중앙로역이군요. 중앙로역.
우리 은행 극장도 있고요. 네. 여기가 근대 골목인데 코스가 몇 개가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네. 하나 더 올라가야 되겠구나. 네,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안골목으로 들어가도 좋을 것 같은데, 예, 한번 그냥 큰 길로 가보죠. 참, 커피점들이 이름을 본 적이 없는 커피점들이 많아요. 창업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커피 가지고. 여기도 커피홀릭. 온도시락. 금일 휴업. 네. 아시아 주문 양복 연맹 총회. 주문 양복 연맹이라는 것도 있네요. Tailor Made Association인가? 그런 것도 다 있네. 참. 네. 국채보상로. 네, 국채보상로가 이제 <clears throat> 보일러 연도가 이쪽으로 나와 있네. 네? 보일러 연도가. 네. 여기가 대구 중무경찰서. 좀 특이하죠? 경찰서가 겉모습도 좀 특이하고요. 그 이후에 또 흥국생명? 금융회사가 있는 것도 좀 특이하고요. 이상하다. <laughs> 다른 데서 보기 어려운 좀 그런 스타일인데요. 독특하고 재밌습니다. 시티 투어 버스가 지금도 다니네요. 물론 위에는 추워서 뭐 안 앉아 있겠지만 전화가 되나? 아니, 이게 왜 신호가 안 바뀌어? 바뀌기만 한데.
이거 장갑을 껴야지. 이거 안 끼면 너무 춥다. 아, 이상하다. 신호가? 아니, 차들이 안 다닐 때 보행자 신호를 넣어줘야지. 어씨. 다른 데는 견딜만한데 손이 너무 시렵네요. 흥국금융가족 전용주차장. 어떻게 경찰서가 이렇게 있지? 특이하네요. 아, 여기가 국밥거리라더니. 예. 여기가 국밥거리인가 보다. 국밥거리. 여기는 또 뭐냐? 마스커피? 크리스마스. 예. 그러니까 커피 전문점이 참 많아요. 라면이 어디 있어야 되는데? 교동 따로. 야, 이런 것도 맛있겠다. 머리국수. 아구살이 잔뜩 들어간. 여기 보시죠. 아구 수육, 아구 백찜, 아구찜, 머리국수. 머리국수가 이게 이제 아구살이 들어간 그 얼큰한 국수인가 봐요. 아, 진짜 <laughs> 그럴싸하다. <laughs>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꼭 한번 와봐야지. 무궁화 백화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울교 중앙회. 예, 요런 뒷골목 걷는 게 참 재밌네요. <laughs> 예, 오늘 사실 저 바깥에 좀 나가볼까 했는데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지금 실내에 좀 잠깐 있다가 이제 또 이동하려고 하는데요. 예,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경상감영공원이라는 데인데 뭐가 남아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한번 와봤습니다. 그냥 가볍게 둘러보고. 대구에 이제 옛날에 가명이 있었다는 거죠. 경상가명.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온 게 이제 경상가명입니다. 경상가명. 가명공원이라고. 아, 근처에 화교소학교도 있구나. 네. 400년에 걸쳐서 경상감영지 사적 538호. 네. 절도사 이하 개하마라. 절도사 이하로는 다 내리라 이거죠. 네. 관찰사가 종이품. 여기서 이하라고 하면 관찰사도 포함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네. 어쨌든 간에, 예, 이거 이제 가명 건물. 예. 예. 대구시 한복판에, 예, 선화당이라고 되네요. 선화당. 네, 선화당. 대구 유형문화재 제1호. 아, 이게 이제 대구의 유형문화재 제1호구만. 대구로 말하면 이게 이제 남대문격이네요. 가명의 정청이다. 선조 34년에 세운 건물이다. 근데 이제 가명치고는 물론 이제 여기 이제 본관이라서, 건륭 경인 5월조 추부기 선화당 추부대 국보 333호. 아, 이게 333호인데 이제 이게는 이제 저기 저 기상청에 소장돼 있고, 요거는 레플리카.
아, 국보 330호가 따로 있고, 근데 요거는 국보가 아니라 보물 561호를 본뜬 레플리카네요. 네. 그렇군요. 관찰사가 당시 종이품이었으니까, 예. 중앙 바둑광장. 예. 그렇게 큰 건물은 아니죠. 금성관이라든지 뭐 세병관 이런 데 비하면 건물 자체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부속 건물들이 많이 있었겠지만요. 예. 징청각, 징청각, 관찰사의 처소. 예. 처소도 상당히 크네. 역시 관찰사 높은 사람이라. 예. 처소. 예. 팔각정, 대나무들이 있고요. 종각이에요, 종각. 예. 저쪽에는 이제 종각이고, 저쪽에는 이제 비석들도 좀 보이는데, 대구가 낳은 현 한국 근대미술의 천재화가 이인성, 1912년에 1950년 대구에서 태어나서 50년 늦가 서울에서 글쎄 너무 익숙하긴 한데요. 이인성. 아, 저런 그림을 그렸구나. 예. 그렇군요. 아이고, 오늘은 미술관을 보고 와서 그런지 미술 쪽으로는 지금 과도합니다. 과도하게 지금 그 정보 주입이 돼서, 예, 미술 쪽은 조금 나중에 다시 또 한숨 돌리고 관심을 가져보기로. <laughs> 예. 저쪽에 이제 비석들이 쫙 나열되는데, 제 감으로는 틀림없이 여기 이제 그 뭐 관찰사들, 네, 뭐 송덕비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예, 조그만 도서실 형태로도 여기를 꾸며놨는데 이제 지금은 출입은 금지를 시켜놨네요. 그러니까 이게 공원을 좀 그럴싸하게 하려고 손들이 많이 갔네요. 예, 장독대를 조성해야 돼. <laughs> 난데없이 또, 네? 이렇게 장독대를 조성했어요. 이 공원에다가. <laughs> 신경을 많이 썼어요, 보면. 네.
예. 역시 관찰사 유상공 휘 척기 위국 충민비라 부판관 유표자겠죠? 표장가 부장가 유부 명악자분. 예. 군수 김후 휘 영현 청덕비, 송덕비라고 하나 또 청덕비라고 그러네. 이거는 송덕비, 판관 송덕비. 에이, 뭐 송덕비, 송덕비. 불망비도 있고. 아이고. 관찰사 김상국 학성 취사비라. 취사비? 취사비라고도 하네요. 취사비. 예. 영세불망비. 예. 그참. 예, 뭐 한번 이렇게 가볍게 둘러볼 만 하네요. 예. 크게 뭘 기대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아, 그래도 여기 가명자리로구나 하고 한번 쭉 둘러볼 그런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것도 난 믿어. 그냥 그래도
벤치 방석 보관함. 아, 방석을 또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예. 예. 실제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애향 아, 이게 저 화가 이인성의 그림인 모양이구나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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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면적이 아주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 도심 아주 핵심 한복판에 이런 정도면 괜찮은 소공원 겸 여러 가지 좀 볼만하네요. 예. 사적이기도 하고요. 예.
경상감영공원을 이용하는 모든 시민에게 공원에서의
예, 가명 구경 이 정도로 하고요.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